안녕하세요. 핀포인트 뉴스의 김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핀포인트 뉴스의 송인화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알림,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 이 차는 본 적이 있어?
아, 나 처음 봐.
처음 보지?
응.
이 차가 흔한 차량은 아니야. 근데 이 차가 어떤 차량이냐 하면은 예전에는 이제 푸조 시트로엥 그룹이라고 해갖고 PSA 그룹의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이제 푸조 시트로엥이 그 스텔란티스 그룹에 합병이 됐단 말이야.
어. 어. 어.
스텔란티스가 어떤 그룹이냐면은 지프, 푸조, 시트로엥, DS, 뭐 다 들어가 있는 이제 여러 개 통합된 이제 브랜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중에서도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 왜 현대차에서는 프리미엄 브랜드가 제네시스잖아.
어. 아. 어. 어.
그것처럼 스텔란티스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는 DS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와우.
그 DS 브랜드에서도 DS7 차량, 이제 DS3, DS5, DS7 이렇게 있는데, 숫자가 크면은 어떤 걸 의미하겠어? 좀 더 큰 차량을 뜻하겠지.
예.
그렇기 때문에 DS 브랜드에서 가장 큰 차량, SUV 차량, DS7 크로스백 이제 그랜드 시크 모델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아. 와우.
With you, I am bulletproof. You're so cute and don't you know it too? My bugaboo thriving in the barren truth.
그래서 지금 우선 이제 전체 그 외관 색상을 보면은 색상이 좀 일반 그레이보다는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좀 어두운, 좀 쥐색? 어두운?
이게 정확한 명칭은 플래티넘 그레이라고 그러더라고.
와, 이뻐. 진짜 고급져.
플래티넘 그냥 붙는 거 아니잖아. 카드도, 신용카드도 플래티넘 하면 약간 좀 하이 단계, 이렇게 보면 된다.
그렇지. 아. 어.
이렇게 되고, 나는 DS 브랜드의 엠블럼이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 우선 크롬으로 해가지고 약간 실버 계열로 해갖고 DS를 뜻하는 요 엠블럼을, 이게 엠블럼, 이 엠블럼 마크야.
아, 엠블럼이 이거야? 이게 아니고?
이게 엠블럼인데 요 위에도, 본인 위에도 엠블럼 요 형태 있지.
어. 응.
이게 D야.
어. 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게 S잖아.
어.
요 형태를 위에 본인 위에도 작게 표현을 해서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을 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게 메인 엠블럼이지?
그렇지, 이게 엠블럼이지.
아.
그 다음에 전체적인 이제 그릴을 살펴볼 텐데, 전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코잖아.
어.
코가 얼마나 이쁘냐가 중요한 건데, 이 지금 그릴 같은 경우에는 볼륨감도 있는데 약간 모양이 패턴을 보면은 다이아몬드 패턴이란 말이야.
어. 응. 오.
다이아몬드 형태로 돼갖고 쫙 여러 개를 연결돼 있잖아.
응. 되게 커, 그리고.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해서 육각형 그릴을, 크롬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육각형 그릴을 이제 적용을 했는데, 이제 이 명칭을 DS 윙이라고 부른대.
어. DS wing? 날개? 왜지?
그건 모르겠어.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윙인데 맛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DS 윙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여기 전체적인 이제 그 테두리를 크롬으로 이제 장식을 했는데, 요 옆에 이제 라이트 있는, 헤드라이트 있는 부분까지 길게 크롬을 빼가지고 좀 더 이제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그런 느낌을 살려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예.
그리고 이제 헤드램프, 눈이지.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눈이 이뻐야 되잖아.
예.
눈 같은 경우에도 라이트가 일자형이 아니라 세 개로 나눠져서 이렇게 그래픽 라이트처럼 약간 이렇게 나눠져서 이렇게 적용이 됐다, 이렇게 보면 돼.
예. 예. 예.
이것도 또 DS 이제 LED 비전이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포그 램프 안개등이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자의 약간 송곳니 같은 그런 느낌이 난단 말이야.
아.
원래 이 그룹에 푸조가 같이 속해 있거든. 같은 그룹인데 푸조가 원래 이제 사자를 형상화해서 만든 차량이거든. 약간 디자인이.
예. 맞아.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송곳니 같은 것도 사자 형태를 좀 닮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이쁘다.
이쁘지, 전체적으로. 그다음 위에 이제 보닛 후드 부분을 보면은 여기도 이제 두꺼운 약간 라인으로 해가지고 캐릭터 라인을 잘 살려냈단 말이야, 정중앙에.
어.
그러면서 이제 양쪽에 살짝 음각을 줘가지고 공기가 잘 빠져서 흘러나갈 수 있게 공기역학도 빼놓지 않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용맹함까지, 럭셔리함에 잘 다이내믹함까지 그렇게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하단 부분도 보면은 이게 되게 DS 브랜드가 실버 같은 그런 실버 계열을 좀 많이 적용을 한 것 같아.
어. 어.
아무래도 플래티넘 좀 프리미엄 브랜드 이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고급스러움을 좀 더 살려내기 위함이 아닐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이거 앉아서 보니까 이거 지금 그릴이 엄청 크다, 생각보다.
어. 그리고 진짜 볼륨감이 빵빵해.
빵빵해. 이제 이어서 측면부를 한번 보자고.
예.
자, 옮겨.
아, 예.
아니, 들어서.
<laughs> 염력으로 어떻게 해볼까?
염력을 해봐. CG 되죠? 자, 이제 전면에 이어서 측면을 살펴볼 텐데, 측면 같은 경우에는 휠 타이어를 먼저 살펴봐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자, 휠 타이어.
예.
이게 지금 몇 인치일까?
20인치예요.
20인치?
예.
어떻게 알았지?
써있더라고요. 어김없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휠 타이어 20인치. 이 차에 비해서는 휠 타이어가 굉장히 좀 작은 편이 아니야. 되게 큰 편에 속하는데, 이 이유는 항상 우리가 꼬집고 넘어가야 되지. 왜냐면 다른 편 안 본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예.
휠 타이어, 그러니까 타이어가 크면 클수록 이제 접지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주행에 있어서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승차감이 더 높아지고, 그런 장점이 있고, 이제 크면 클수록 대신 연비는 조금 줄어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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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19인치나 20인치나 연비가 그렇게 막 심한 차이는 아니야. 오히려 이제 브레이크를 더 많이, 제동을 많이 밟고 막 운전 습관이 더 연비 효율에 더 그걸 한다, 관여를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관여를 해요? 아.
측면 같은 경우에도 캐릭터 라인이 하단 부분하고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제 저 앞 바퀴부터 해가지고 뒤에 트렁크 있는 데까지 이 라인들이 쫙 약간 직선으로 캐릭터 라인들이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게 해갖고 이제 측면 라인을 살펴봤고, 여기 지금 위에 부분을 보면 윈도우 부분 A 필러부터 해가지고 이제 C pillar 지난 부분까지 보면은 약간 이제 라인이 좀 뒤로 갈수록 좀 떨어지는, 날렵하게 떨어지는,
예. 그 야키만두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SUV지만 그렇기 때문에 크로스백 그런 느낌, 그런 디자인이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전체적으로는 차급이 DS7이라 그런지 몰라도 중형급 SUV, 그 정도보다 조금 커 보이나?
그 정도 돼 보이는 거죠.
그치, 그 정도 되는 것 같지.
예.
약간 중형급 정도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정확한 사이즈, 차체 크기를 살펴보면은, 외워왔지?
예. 오빠가 외워왔죠.
너 한 번쯤은 네가 외우면 안 되는 거야?
아, 뭐, 죄송합니다.
아, 외우기 싫으면 줄자라도 갖고 오든가. 이거 전장이라고 그러지.
예.
전체적인 이제 앞에서부터 뒤까지의 길이는 4,595mm야.
오, 오.
거의 4m 50을 좀 넘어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예. 기네.
그리고 이제 전폭이라고 그러지. 너비 같은 경우에는 1895mm야.
아.
약 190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 차체의 이제 높이는 1630mm야.
어.
나보다 한 20mm, 20cm 정도 작다고 보면 될 거야. 그다음에 이제 휠베이스라고 그러지. 축간거리 같은 경우에는 3m는 좀 안 되지만 2m 2740으로 거의 한 2m 75 그 정도에 가까운 이제 휠베이스를 좀 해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아. 널찍널찍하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차체가 굉장히 큰 차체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휠베이스면은 이제 실내 공간도 좀 여유 있게 뽑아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는데, 이게 지금 이거 시승 차량이다 보니까 이게 틴팅이 제대로 잘 안 돼 있어.
예. 충분히 편안할 것 같아. 속이 다 보여요.
되게 옅게 돼 있단 말이야.
속 보이는 차야.
그래서 살짝 봤는데 legroom이 넓어. 딱 봐도 넓어.
넓네.
그리고 이게 약간 크로스백 차량이라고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뒷부분이 더 이렇게 길게 빠져가지고 좀 더 넓은 공간을 연출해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
아. 아.
이제 마지막으로 후면을, 아, 나 갑자기 마스크를 꼈네.
괜찮아?
역시 나는 매너가 있어. 화장실 갔다 왔거든.
<laughs>
우리 촬영할 때만 뺀 거예요. 아시죠? 자, 이제 우리가 후면을 살펴볼 텐데, 이제 후면 역시 이제 크롬이 눈에 띄잖아. 번쩍번쩍한 이게 너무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아.
난 사실 처음에 딱 봤을 때 이 차 전기차인 줄 알았어. 되게 전기차스러워, 뭔가.
약간 전기차 느낌이 있어.
오.
왜냐면 디자인이 약간 미래지향적이라고 할 수 있나?
오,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럭셔리하고, 그치? 그래서 전기차랑도 헷갈릴 수도 있어.
하이브리드 뭐 이런 거 아니지?
아니야. 순수 내연기관이야.
아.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후미등이라고 그러지, 테일 램프를 살펴볼 텐데, 테일 램프가 이거 생각보다 이제 SUV 차량인데 좀 얄쌍하게 좀 이렇게 날렵하게 빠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보석 같아. 그리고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 역시 여기 또 패턴도 약간 이게 디자인이 다이아몬드.
오.
왜 이렇게 다이아몬드 그 패턴을 좋아할까?
좀 모르겠어요. 여기에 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 아까 감독님이 차 옮기실 때 시동 거실 때 봤는데 시동 거니까 앞에 램프가 쫙 돌더라고.
그게 180도 LED 그 비전이라고 그래가지고 라이트가 180도로 돌아간다 그러더라고.
아, 너무 예뻐.
예뻐?
그게. 막 반짝반짝하니까 더 보석같이 보석 이렇게 전시해 놓은 것처럼 마치.
이게 약간, 나 이게 정확한 이걸 모르겠는데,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가 뭔지 아세요?
아방가르드가 아방가르드지 뭐야.
그 아방가르드가 어떤 걸, 그러니까 이게 아방가르드의 정신을 이어받은 디자인 그거래.
아방가르드 많이 들어봤는데? 아,
그게 아방가르드가 다이아몬드하고 막 이런 거랑 그 보석 이런 거랑 연관이 있는 건가?
연관이 있나?
아, 그래서 약간 이런 반짝거리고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막 보석 이런 게 약간
아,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느낌까지.
이게 약간 예술적으로 이제 표현을 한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그랬나 보다. 2021년 올해 2월 기준으로 그랜드 시크 모델이 5,950만 원, 그 정도라고 그러더라고.
이게?
뭐 비싸? 깜짝 놀랐어.
아니, 생각보다 싸서.
그래? 나 비싸다고 <laughs> 느꼈는데.
아, 진짜?
돈 많나 보다, 역시.
그게 아니라 딱 봤을 때 되게 비싸 보이잖아, 차가.
비싸잖아, 6천만 원이면은.
아, 생각보다 싸다, 이거지.
이제 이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많은 차들을 타봤잖아.
예.
처음으로 전기차도 타보고 뭐 여러 차들을 타봤는데 또 역시 프랑스 차는 최초일 거 아니야.
예. 예. 예.
그러니까 프랑스의 감성을 실내에 탑승하면서부터 느끼기 시작하면서 주행까지, 프랑스 파리를 주행한다고 생각을 하고,
기대돼요. 예. 예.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 들어가면은 프랑스의 느낌을 받을 수 있대.
예?
왜냐면 실내 컨셉 자체가 프랑스 거리에서 거리의 컨셉을 따갖고 와가지고 적용을 시켰다 그러더라고.
예. 예. 아, 정말요?
인테리어 설계를 했다 그러더라고.
와, 어떤 감성인지 진짜 궁금한데요?
여러 개의 감성이 있어.
예.
프랑스의 거리도 한 2개인가 3개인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모델 트림별로 이제 그 거리를 적용해 놨다 그러더라고.
예.
그 느낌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제 약간 프랑스 파리처럼, 파리지앵처럼 입고 왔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뭔가 슬픈 날 차에서 운다. 근데 프랑스에서 우는 느낌.
우리 이거 타고 한번 돌아보자고.
예. 네.
아쉽지만 우리 이제 서울을 돌아보자고.
좋아요.